오, 좋다. 오, 예쁘다. 여기 편의점도 있어. 그래서 밤에 뭐 사 먹으면 되겠다. <laughs> 아, 여기 식당 있네. 저녁 여기서 먹으면 되겠다. 따라란딴. 오, 아, 여기 엄마 복층이네. 아, 복층이 아니고 한 층을 더 쓰는 거네. 커튼을 열고. 오, 엄마 view 봐. 되게 좋지?
멋있다.
응.
커튼 다 걷어버려.
위에서 보면 더 멋있겠다. 우리 지금 밑에 층이라서. 오, 여기 진짜 장난 아니다. 나가볼까? 아, 여기서 밤에 놀아도 되겠다. 와, 진짜 멋있다.
가족실이지.
응. 그리고 방도. 오, 여기는 퀸 베드 하나 있고.
저 복층 위에도 하는 거야?
위에도 올라가 보자.
거기 있잖아.
응. 여기는 싱글 베드 2개. 오, TV도 있고. 여기는 샤워실. 좋아. 여기는 칫솔, 치약 빼고 비품이 다 구비되어 있어요.
우리 위로 올라가 보자.
문 잠겼지? 가방 놔둬도 되지?
응. 오, 여기 수영장이 있어서.
어?
수영 수칙? 튜브도 있고. 와, 대박.
이게 바로 올라오면 이게 다 끝났겠냐?
와. 그러니까 너무 좋다. 이게 복층으로 다 이용하는 게 아니고 자는 건 밑에고 위에서는 이렇게 풀장에서 노는 거네. 물 되게 따뜻해 지금. 앉아봐. 그리고 여기서는 맛있는 식사를 하는 곳. 근데 추워서 지금은 못하겠다. 와, 여기 view 장난 아니야. 이것 봐. 물놀이 하면서 볼 수 있는 view가 짱이야. 아, 아쉬움을 뒤로하고 이제 체크아웃을 했습니다. 와, 오늘 날씨 진짜 좋다. 하늘 개고 있어, 조금씩. 바다 색깔이 진짜 예뻐요. 우와, 바다 색깔. 카메라에 안 담기는 게 아쉽다. 아, 아쉬워. 그리고 여기는 주차장 옆 viewpoint인데 어제보다 날씨가 좀 좋아져서 예쁜 바다 색깔을 더 잘 감상할 수 있어요.